자, 다들 준비하세요. 저희 곧 이동합니다.
확인입니다.
자, 오늘은 솔직히 저희가 지더라도 뭐 밀리더라도 짜증내지 말고 저희가 그냥 재밌게 한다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오케이? 저희가 어쨌든 얼마나 모이는지 보려고 하는 거라서 쟤네 한 번에 올 것 같네요.
오케이.
자, 자, 까칠.
앞에 트로 트로 컷.
까칠 모는들.
자, 얌전.
까칠 모는들 여기 지금 연합들 다 지원하 있는 거니까 잘 보고 치셔야 됩니다.
컷. 나온다. 컷.
무조건 치시면 안 됩니다. 잘 보고 치세요.
애들 활강해요.
혹시나 치더라도 너그럽게 넘어가셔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까칠 삼 치면 안 돼요. 까칠 삼 치면 안 돼.
애들 싹 다.
싹 나온다. 나 궁. 나 빙설 깎게. 재원아, 광, 광풍 돌려. 돌려. 광풍창 돌려 지금.
대박.
지금 돌리면 돼. 나 힐 한번 주세요. 오케이. 애들 많이 나온다 이거. 이거 밀리겠다 이거는. 뒤로 좀 빠지면서.
지금 형 깊게 들어왔다 안에.
아, 자, 타요 타요. 타요 한번 찍어봐 타요.
엔지만 드릴 것 같아요.
잘 찍었어.
아, 찍어봐. 계속 나오는 거 칼 할게요 지금부터.
빨리 해서 마크 치세요. 예.
고.
대복
그냥 죽을 사람 아니야. 까칠문파 태자문주 주변으로 다 모이세요.
대복 공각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원치샷 칠게요.
자, 원제샷 칠게요.
적대 확인하시고요. 적대 모드인 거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딜 안 들어갑니다 지금.
스쿨 놀고 있어요.
자, 빙설 깔았고.
놀고 있으면 일곱 시 입구로 들어오셔가지고 뒤에서 공격해주세요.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일곱 시 입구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저기 뒤를 쳐주세요.
쌈쌈 아.
뒤를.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희가 지금 앞을 치고 있으니까 거리만 벌리면 가능합니다.
형, 이거 저랑 재원이 뒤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전초, 예, 일단 그 스쿨 올 때까지는 뒤를 좀 맡아주세요.
그럼 안전지대 앞쪽으로 가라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안전지대 나오시면서 배, 그 눈빛배를 치시면 돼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히 그래요.
스쿨 다섯 시로 갈게요.
네.
햄버거.
아, 일곱 시로 갈게요.
햄버거.
와, 이거
스쿨 일곱 시요.
나 부활 돼 있어. 나 구묘랑.
아, 여기
이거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이거 어차피 우리가 보스를 치고 있으면 쟤네가 일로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가운데로.
다 일어나요.
내 보스 칠 때가 내 쪽으로 붙어 그냥. 저쪽 무조건 들어와야 돼, 내 쪽으로.
보스 칠게요.
음, 보스 쳐 그냥. 가운데 딱 가운데에 서서 그냥 보스만 쳐요.
우리 우뚝한테 하던 작전으로 하시죠.
예.
그렇지. 그렇게 하면 쟤네가 무조건 나 치러 들어와야 돼.
술사분들 잘해주시면 협곡 모드입니다, 지금 협곡 모드.
어, 지금 무기 또 나한테 왔다. 아, 씨.
아니, 우리 앞으로 왔어.
그러면 안쪽으로 오세요. 제 쪽으로 데리고 오세요. 데리고 오세요.
자, 싹 다 파고들게요. 그냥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독사슴 다 죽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파고들어서 재원이 캐릭이랑 전부 다 이제 가가지고 죽이기만 해.
예, 뒤에 빨리 녹는 애들 녹일게요. 쭉 내려오세요. 반까지, 반까지. 예. 얘네들 목숨 녹이죠. 예.
그 비어있는 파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어, 지금 여기 있다, 일파.
우리 지금 파티 하나 비었다.
스타덤 토르.
그러면은
왜 이쪽으로 들어와?
아니 저는 일단 도사니까 다른 분들부터 보내고.
우리 우리가
일 파티 하나 비었어.
스타덤 토르 녹일게요.
누아로 화이팅.
산체나 무기님이 먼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계속 뒤에 다 녹여. 이거 어떻게든 살릴 수가 없거든 이게 다.
대상 치료할게요.
좀 줄여야 돼. 녹인 다음에. 어.
김산체 초대해주세요.
좋습니다. 앵기지마.
아, 힐 한번.
저 보스 끌고 가요. 저.
이게 네르칸 그 뭐야 그거 이거 그냥 형들 이게 쟤네 수명 다 깎아 먹어야 돼. 그냥 싹 다 퍼져서 그냥 형들 전부 다 그냥 원정덱 다 키고요. 다 죽이세요. 그냥 있는 눈, 아, 눈앞에 보이는 빨간 색깔 다 죽이세요 그냥. 그렇게 해야 돼 이거. 그래야 쟤네가 이게 하트 깎이고 우리가 프리딜할 구도가 나와요. 이게 앞에서 소모전 해봤자 부활로 살기 때문에 그냥 전부 다 딜하지 말고 퍼져가지고 빨간색 글자 보인다고 그냥 다 죽이세요 그냥 계속.
애들 말리는 걸로.
음, 그래서 말리면 딜은 우리가 충분해. 잡을 수 있어 충분히. 적들만 골라 잡겠습니다 지금부터.
네.
나 까치는 열한 시로 빠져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모든 스킬 자동으로 다 내려놓고 자동 누르세요. 그게 더 빨리 때려요.
보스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보스 칠십육 퍼센트.
좋습니다.
지호아재 들어왔다.
불패 옆에 저 같이 볼게요.
에, 지금 암호격 넣었어. 안 보여? 컷이야 이거.
한 번만 더.
아, 까비.
들어와. 풀기 풀기 들어왔어요. 계속 딜하세요. 조금 풀기.
네, 계속 딜하고 있어요. 얼렸어요.
컷, 둘 다 컷.
지화제도 컷.
다시 부활하는지 계속 누르세요. 살 살아났어요.
네.
지화제 다시. 지화제 다시.
확인.
좋습니다. 사천용.
지금 봐야 돼 지금.
네, 지금 끊으시면 돼요. 사천용. 사천용 네르칸 바로 밑에 있어요. 엉덩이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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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지금 써 빨리 써.
가잖아 가잖아.
지금 써야 돼 지금 써야 돼. 저거 초기화야 한 발만 더 가면.
사천용으로 뛰라고요 다들. 못
말 타고 뛰어야 돼.
빨리 빨리.
보고 뛰는데 왜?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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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사천용 치시라고요.
개피, 개피.
사천용.
찍고 있어. 지금 입구까지 들어갔어요. 지금 일단.
아, 오. 아, 초기하다 씨.
어, 아.
아니 너무 어글, 어글이 심하다. 근데 전사가 데리고 뛰면은 아예 돌아볼 생각 안 하네.
내가 리딩 잡아줬을 때 다 쌩 까고 날라가지고 그 앞에 가서 걔를 찍어야 돼.
아 근데 형 걔만 반격참을 쓰는 게 아니야. 저기 한 다섯 명이서 쓰고 달려서.
그지 그지. 또 딴 애가 또 쓰니까.
아, 여기서 일단 제보. 아, 조사님 먼저 살려줘.
아니 근데 계속 끌고 가는 거는 주로 사천용이에요.
와, 너무 빡세게 돼 있다.
사천용. 다른 사람들보다.
아, 너무 빡세게 돼 있네 이거.
아니 이게 너무 빡세게 리, 이게 저격이 돼 있다. 맞지?
<laughs>
정말.
어떻게 뭐 계속 하실 거예요?
아니 어차피 시간이 안 돼.
아, 시간 안 돼요.
네네.
네, 이제는
그러면 이제 그 복귀하시죠.
에, 해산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보면은 형들
아쉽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일단은 그걸 떠나서 송이 형 그걸 떠나서 일단 지금 간부진들 다 모였고 얘기하면 하시죠 다들.
자, 남은 사람들 부활시키고 갈게요. 네.
이게 보면은 저희가 굳이 다른 서버 가가지고 연합인데 퍼져 있을 필요가 없어요.
제가 간부가 아닌데. 알겠습니다. 저희 간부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 형도 와야 돼 형도.
<laughs> 아니 간부가 아니어서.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총군도 뽑고 할 거니까 송이 형 총군하세요 그냥.
많으셨습니다. 네네.
예, 축하드립니다.
아니요, 전 진이
예.
<laughs>
문탈할 좋은 밤 되십시오.
잘 부탁드릴게요.
어, 좋은 밤 되십시오.
축하, 축하드립니다.
자 빠르게 오세요 다들.
<laughs>
자 회의하도록 할게요.